논에서는 모가 잘 자라고 있어요. 올해는 풍년새우도 논에서 함께 크고 있네요. 풍년새우가 얼마나 많은지 잡아볼게요. 귀엽게 생긴 생물체인데 이게 바로 전부 풍년새우입니다. 크기는 약 1cm가량 되는 것 같아요. 풍년새우가 많이 발견되는 해에는 풍년이 든다는 속설과 함께 풍년새우라는 이름이 붙여지게 되었답니다. 플랑크톤이나 부유성 물질을 먹고 자라며 우렁이는 잡풀을 먹고 자라 우렁이와 함께 벼농사에 큰 역할을 한다고 해요. 수년간 농사를 지으면서 합성 농약과 화학비료를 사용하지 않으니 이런 새우도 보게 되네요. 한편으로는 친환경 농법으로 농사를 하니 자연에 보답하는 마음도 드네요. 흔하지 않은 새우 관찰해보세요. 몇 분 만에 이만큼이나 잡았어요. 엎드려 헤엄을 치네요. 올해 벼농사는 잘 되기를 바라며 방생하겠습니다. 풍년새우들이 논에서 활동하는 모습을 관찰해보세요. 보이기 시작하면 아주 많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풍년새우라고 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